그런데 이제 계속해서 경제가 발전하고 좋은 기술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1929년부터 대공황이 시작돼요. 아까 보신 대로 물건은 산더미처럼 쌓이는데 사갈 사람 없고 세계적인 대공황이 왔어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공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경제학자들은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그때까지 경제학 지식이 없었어요. 왜 우리도 질병이 하나 지나가면은 해결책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영국의 케인즈라는 경제학자가, 젊은 경제학자죠. 젊은 경제학자가 미국의 뉴욕타임즈에 큰 칼럼을 썼어요. 루스벨트 대통령에게. 루스벨트 대통령님, 지금은 새로운 방법으로 이 경제 난국을 풀어야 합니다. 정부가 무조건 돈을 쓰십시오. 오늘 사람을 불러서 하다못해 땅을 파괴하고 임금을 주고 내일은 오늘 판 땅을 메꾸게 해서 임금을 주십시오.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정부 지출 C 플러스 I 플러스 G 얘기했잖아요. 제가 지금 슬슬 넘어가는 것 같아도 소비, 투자, 정부 지출 지금 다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케인즈의 처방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사회교과서에 가끔 나오는데 테네시 밸리 프로젝트랑 미국에서 이제 엄청 큰 정부 지출을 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2008년에 금융위기가 터졌잖아요. 그 이후 지금까지 세계 경제가 아직 완전히 회복되고 있지 못하는데 2008년 금융위기가 딱 나자마자 미국에서 취한 정책이 뭐였느냐. 금리 제로, 정부 지출 확대. 그걸 모두 다 이 당시에 배웠던 경제학자들의 지식입니다. 그 전에는 잘 몰랐어요. 분석하는 틀이 이런 게 아니었어요. 자, 케인즈의 모델은 너무나 간단해요. 이미 우리가 그 앞에서 다 설명한 거랑 똑같아요. 이 총생산은 이렇게 결정이 되는데 총생산하고 지출하고 같은 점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45도 선으로 쭉 설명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얘기한 게 바로 케인즈의 모델이에요. 케인즈의 모형은 생산 능력은 충분한데 소비 지출이 부족한 경기 침체기에 딱 맞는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이 딱 균형 생산량이 여기서 이렇게 결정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느냐.
경기 침체가 어떻게 오느냐. 경기 침체는 여러분 보세요. 총수요가 딱 줄어들었어요. 총수요가 어떤 이유로 줄어들어요? 사람들이 갑자기 돈을 안 쓰든가, 투자가 줄어들든가, 정부가 긴축을 하든가, 요인은 엄청 많습니다. 세금을 많이 올린다. 여러 가지 있어요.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지 않겠어요? 세금을 올리면은? 그때 총수요가 여기 위에서 이렇게 내려와요. 그러면은 국민소득 총생산은 어디 있느냐? 여기잖아요. 이 점. 이 점에 이렇게 여기에요. 이게 뭐 숫자를 붙이셔도 됩니다. 1000이었어요. 예를 들자면은. 그런데 총수요가 내려오니까 이번에는 여기서 이 만나는 점에서 결정되니까 1000에서 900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경기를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무 간단해요. 거꾸로 가면 되잖아요. 경기를 살리려면은 총수요를 늘려야 되는 거예요. 총수를 늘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뭐 소비도 많이 하라고 그러고, 이자율도 더 낮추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자, 고용은 생산에 따라오는 거예요. 노동은 어떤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인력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게 생산 요소예요. 생산 요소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어날 때 고용이 창출되는 거예요. 고용이 창출되려면은 생산이 일단 늘어나야 되죠. 총생산이. 국민소득이 늘어나야만 고용이 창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은 이자율을 낮추거나 정부가 지출하거나 소비를 부추기거나 여러 가지 형태로 총지출을 자꾸 늘리면은 GDP, 국민소득 이게 늘어나고 거기에 파생돼서 일자리가 창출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우리 경제가 지금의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이거 이제 여러분 처방을 다 아시죠? 처방을 다 아세요. 근데 알고도 실천 못하는 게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수출 의존도가 높아요. 그러니까는 수출을 많이 빨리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올라가죠. 총수요가. 그래서 경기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근데 수출을 하려다 보니까 일단 해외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수요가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물건을 사주는 데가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해외 시장도 좀 침체되어 있고, 또 하나는 우리 물건이, 우리 제품이 다른 국가의 제품보다 어때요? 경쟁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요즘 중국이 자꾸 따라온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 관계, 이 모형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서 우리 경기가 회복되려면은 지금은 생산보다는 지출이 더 늘어나야 된다라고 알고 있는데 지출 각자 하나하나를 놓고 생각하면은 쉽게 이거를 극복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는 거죠. 자, 소비는 늘어나려면은 아까 여러분 뭐 보셨어요? 소비는 뭐에 영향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가처분 소득. 소득이 늘어나야 되잖아요. 경기가 침체되는데 어떻게 소득이 늘어나요? 아니면은 소득은 가만히 있고 소비가 늘어나려면 뭐가 늘어나야 돼요? 소비 성향이 늘어나야 되죠. 근데 지갑도 비었는데 어떻게 소비 성향을 자꾸 늘리겠습니까? 자, 두 번째는 I, investment. 투자가 늘어나야 돼요. 투자가 늘어나려면은 이자율을 정부가 자꾸 낮춥니다. 그러면은 기업은 어떤 생각을 하느냐? 내가 지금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하려면은 이자를 1%, 2% 내는데 기대 수익이 얼마나 되느냐? 이자율보다는 기대 수익이 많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기대 수익이 많으려면은 해외로 수출도 잘 되고 수출 시장이 곧 회복되겠구나. 또 내수 시장도 곧 잘 되겠구나. 이런 기대치가 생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정부 지출. 정부는 이제 자꾸 재정을 늘려서 이번에 메르스 사태가 있은 뒤에 경기가 좀 침체하니까 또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해가지고 정부 지출을 막 늘리잖아요. 그 정부가 이제 수출도 잘 안 되고 기업의 투자도 활성화 안 되고 민간 소비도 안 된다면은 정부가 이제 돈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근데 정부는 그 돈을 어디서 가져와요? 세금으로 걷어들이죠. 근데 경기가 침체되면 세금이 안 걷어들이죠. 그러니까 정부는 그럴 때는 급하니까 빚을 내서라도 정부 지출을 늘리는 거예요. 빚을 어떻게 내느냐? 국채, 정부의 채권을 발행해요. 아니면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돈이 무한대로 있는 데가 있어요. 어디입니까? 한국은행이에요. 여러분 돈에 보면 한국은행 총재 도장 찍혀 있잖아요. 한국은행에서 빌리는 거예요. 이런 방법으로 정부는 지출을 늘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가 얘기한 내용을 정리해 본다면은 거시경제에서 제일 중요한 지표가 국민소득이다. 국내 총생산량이다. 이게 늘어나야 되는데, 이게 늘어나야 고용도 창출되고 그러는데 GDP, 국민소득은 어떻게 결정되느냐? 수요와 공급의 원리하고 똑같다.
거시경제이기 때문에 이걸 총공급이라고 얘기한다. GDP는 총생산이다. 총생산이 다 어디로 다 지출이 되는 균형점에서 결정이 된다. 지출이 안 되면 재고가 쌓이고 안 된다. 총생산은 하는데 그 총생산이 되는 그거를 지출해야 되는데 지출이 뭐냐? 소비, 투자, 정부 지출, 순수출이다. 이것이 딱 균형이 되는데 경기가 침체될 때는 생산 능력은 큰데 총지출이 적다. 그래서 총지출을 늘리는 정책을 쓴다. 너무 쉽죠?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